배우 고 이선균 씨를 협박해 5천만 원을 뜯어낸 혐의로 구속된 20대 여성 박 씨는 이미 각종 사기 전과로 수감 생활을 했었대. 교도소 친구로 마약 투약 전과 6범인 여실장 김 씨를 만나 출소 후 같은 아파트 위아래층에 살며 이웃 주민으로 지낼 정도로 절친이었단 얘기도 있어. 하지만 협박녀 박 씨에게 있어 여실장 김 씨는 절친이 아닌 그저 사기 대상으로 보였던 건지 김 씨를 상대로 큰 사기를 계획했고, 이에 걸려든 여실장 김 씨는 고 이선균에게 바로 협박받은 내용을 전달해 3억 원을 받았대. 뒤늦게 사기임을 눈치챈 여실장 김 씨는 박 씨에게 3억을 전달하지 않았고, 협박녀 박 씨는 그대로 고 이선균에게 2억을 요구하며 협박했대. 그렇게 절친인 줄 알았던 협박녀 박 씨와 여실장 김 씨의 사이가 틀어지면서 박 씨는 김 씨의 마약 투약 증거를 들고 제 발로 경찰서로 들어가 제보했다고 해. 심지어 미혼모였던 협박녀 박 씨는 영장 실질심사 출석 당시 자신의 아기를 안고 출석했는데, 이에 아동학대협회 대표가 자신의 혐의를 방어하기 위한 도구로 아기 방패를 만들어 사용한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면서 비난이 더해졌지. 한 유튜버를 통해 박 씨의 신상이 모두 알려지면서 이들의 경악스러운 범죄 행각도 수중 위로 떠오르고 있어.